받아봐. 자, 그 각으로 그렇게 해서 나간 거야. 이해돼? 왜 그랬는지를 알으라고. 내가 계속 쇼트하라 그랬지. 그래서 그럼 쇼트 해봐. 쇼트 해봐. 그냥 들어간다고. 이해돼? 지금 이 서브를 그 마지막 진분이랑 할 때 열일곱 개를 탔어. 이 서브를. 내가 셌어 위에서. 열일곱 개 탔어. 오케이? 그러니까 이게 전체적으로 이 서브만 다 못 받은 거야. 이 서브를 그러면 그냥 갖다 일자로 됐어. 힘 빼고 됐어. 그럼 대봐. 힘 빼고 일자로 돼. 들어오게. 그럼 이러는 거야. 여기서. 그 정도 세게는 안 했지만 공격 찬스가 나온다는 거야. 이해되죠? 자, 그러면 요거 때문에 진 거야. 딴 건 진, 못한 거 하나도 없어. 진짜 이것 때문에 진 거야. 이거를 일자로 커트했다고. 아니 이렇게 했어 지금서. 자, 눌러. 자, 해봐. 그렇지. 눌러. 아까처럼. 그렇지. 밑으로 깔아야 받을 수가 있단 말이야. 띄우지 않을 수가 있단 말이야. 그렇지. 이게 내가 커트처럼 안 돼. 근데 각을 잘 죽여야 돼. 이쪽 각이니까. 오케이? 이런 식으로 서브를 넣는다. 그럼 봐봐. 완전히 전진으로 넣으면 이건 쇼트해야 돼. 전진으로 넣으면. 그렇지. 쇼트야. 볼이 좀 다르지? 예, 어, 가다가 내가 똑같이 힘준 것 같은데 좀 떨어지는 것 같잖아? 그냥 이게, 이게 너클이라는 구질인 거야.
근데 좀 밑으로 오는 건 아니고 좀 덜, 보다 덜 오는 것 같은.
뭐 아무것도 아닌 것 같지? 오다가 좀 떨어져. 그럼 내가 포핸드를 쳤어. 받으면 막 밑으로 떨어져. 깔려. 회전이 안 돼. 최선을 다해봐. 안 깎여. 못 깎여, 못 깎여. 안 깎여. 최선을 다해봐. 더 깎아봐. 안 깎여. 그럼 내가 받는 거야, 봐. 받는 거 봐. 보여? 그냥 미는 거야. 근데 위로 약간 돌리는 것 같지 않아? 같지 않아? 그지? 지금 또 걸리잖아. 회전이 안 먹어. 근데 쇼트는 여기서 세운 상태로 돌리지 못한단 말이야. 위로. 위로 돌려 넘기기가 안 돼. 근데 걔를 못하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걸리는 거야. 그럼 내가 이걸 서브 넣었어. 자! 이게 찍히겠어? 안 찍힌단 말이야. 무슨 말인지 알지? 걔를 쇼트로 가. 이 서브를. 쇼트로 받아. 그렇지. 이러면 이제 돌겠지. 리시브. 더 세운 상태로 가. 눕히지 말고 봐봐. 이렇게 해서 각도를 이렇게 준단 말이야. 그럼 받으면 뭐해? 그 아저씨 받잖아. 공격 펼쳐봤잖아. 받아봤잖아, 한번. 왔어. 서버. 배열이 튀겨.
어이, 좋아. 어? 그렇지. 더 떠, 위로 튕겨. 자극적으로 해. 튕겨. 그렇지. 내가 공격을 못하게 해. 공격을 못하게 해야 돼. 그런 식으로. 그렇지. 위로 튕겨. 그렇지. Good. Good. 하나 주세요. 그렇지. 안 되지. 그렇지. 이건 일단 절대 회전을 먹일 수가 없어. 알겠어?
아니 그 이렇게 커트가 아니고 쇼트를 안 아예 안 걸려.
안 걸려. 걸려. 자. 아이씨! 안 걸려. 잘못 치면 안 걸려. 아이씨! 안 걸려. 절대 안 걸려. 안 돼. 할 수가 없어.
그냥 그냥 더 그냥 더 밀어내는
그러니까 뭔가 이렇게 갈라, 갈라지는 거야. 그렇지. 그게 돼야 돼. 자세 다 필요 없어. 튕기기 가려야 돼. 오케이? 그러면은 위로 구를 거 아니야. 위로 구르면은 이게 너클이었으니까 그냥 쑥 들어가는 거야. 그렇지. 그렇지. Good. 오케이? 그 개념만 갖고 있으면 된다고. 내가 여기서 어떻게 이상하게 넘어가도 이런 걸로 치면 무조건 너클이라고. 근데 향현님이 이, 이 서브를 커트해서 띄운 거야. 자, 커트해봐. 이제 커트로 가자. 자, 간다. 커트로 가자. 이렇게 띄운 거라고. 알겠지? 너클을 커트하면 그냥 나와. 더 커트하면 더 떠. 더 떠. 더 나가. 그래서 계속 이걸로 실점하는 거야. 그래서. 아니야. 그런 생각 갖지 마. 나간다고. 그러니까 쇼트하라고.
더 더
내가 계속 쇼, 계속 쇼트하라 그랬잖아.
이 아까.
계속.